사도들은 공회 당연들 앞에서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세우시고, 그리고 우리는 당신들의 말이 아닌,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에 우리가 증인으로 서 있고, 또한 성령님 또한 이것에 증인이 되어 주신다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오늘 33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크게 분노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전한 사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들의 손에 동일하게 그 제자들 또한 그 스승이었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34절에 보니까 바리새인 가말리엘이라는 그 율법 교사가 이 모든 지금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서 긴급하게 말을 합니다. 잠깐 사도들을 밖에 나가두게 하고 그리고 나서 고백하는 거죠. 이렇게 긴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는 하나님은 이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것도 때론 나의 친구나 아니면 친지나 나를 사랑해주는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시기도 하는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 참 역전의 명수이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것이, 반대인 자, 나와 대적 관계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때론 하나님이 일하시기도 합니다. 요셉은 결국엔 국무총리로 세워지는 것에 바로 왕을 하나님이 쓰시죠. 느헤미야 같은 경우는 사실 그는 포로로, 그렇죠? 끌려갔던 존재이기도 하고 그 디아스포라로서 2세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닥사스 왕을 통해서 그가 다시 유대인들이 포로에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그 성벽을 쌓는 것에 일하게끔 하셨죠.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그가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들죠. 바벨론 70년이 차니까 포로에서 고국으로 귀환할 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셨습니까? 고레스 왕을 사용하셨죠. 다윗 같은 경우에는요, 다윗의 장인이었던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도리어 블레셋 왕 아기스 왕은 다윗을 살리는 것에 그가 쓰임받았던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을 죽이려는 공회에 두 주축이 있었죠. 사두개인과 그리고 바리새인이 있었는데, 바리새인 중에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사도들의 죽음을 모면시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손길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5절 이렇게 얘기하죠. 의회원들께, 공회원들께 말합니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에 대해서 조심하십시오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예를 들어요. 그것이 이제 36절과 37절인데 예전에 드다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드다는 자기를 굉장히 위대한 인물이라고 선전하고 광고하면서 다녔죠. 요세푸스의 그 자료에 의하면 로마의 압제에서 그 해방을 이 드다가 약속했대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 드다를 제2의 모세의 인물로 비유한 적도 있었다라고 그렇게 자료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인물 가운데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된 거예요? 드다가 죽자 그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37절에서는 한 예를 더 듭니다. 갈릴리 사람 유다라는 사람이 일어나게 되는데 백성들을 꾀어서 자기를 뒤따라 반란을 일으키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요세푸스의 자료에 나오는데 가이사에 대항하여 종교적이고 민족적인 반란을 주동했던 인물이 이 갈릴리 사람 유다였던 것이죠. 그러나 결국 그도 죽으니까 그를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다 흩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예를 든 것은 뭐죠? 결국 그 우두머리, 리더가 죽으면 그 따르던 자들도 다 흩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 앞에 그 그리스도라 말하는 이 자들은 결국 우리의 손에 의해서 그의 우두머리였던, 그의 리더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으니까, 십자가에 달려 완전히 죽었으니까, 그럼으로 인해서 이들은 결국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드다와 갈릴리 사람 유다를 따랐던 그 사람들처럼 그들도 당연히 흩어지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38절과 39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니까 결국 쉽게 말하면 뭐죠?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가짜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진짜라는 거죠. 사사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밤에 아버지에게 있는 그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을 찍어 버려라. 그리고 그 목재를 통하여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기드온에게 명령을 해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그래도 아버지 이 바알 신상과 아세라상이니까 사람들이 있을 때는 그거를 해하거나 하나님 명령을 따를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언제 행해요? 사람들이 다 잠을 잘 때 그 늦은 밤에 몰래 가서 바알 신상과 아세라상을 찍어버리죠. 그리고 그걸 번제로 제단 드리죠. 다음 날 아침에 사람들이 이제 뭐 3, 3, 5 나와서 바알 신상에도 절하려고 하고 아세라상을 찾는데 세상에 우리가 동경하고 존경했던 바알상과 아세라상이 찢겨지고 부서진 거죠. 난리가 나죠. 그래서 성읍 사람들이 이걸 누가 했느냐 또 찾아보니까 어떻게 신기하게 또 걸려요. 아무도 모르게 했는데. 그래서 기드온 아버지가 요아스죠. 요아스에게 말해요. 기드온을 불러내라. 그가 여기서 죽을 것이다. 사람들이 이렇게 득달같이 달려들 때 요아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들은 바울을 위해 싸울 것이냐? 당신들은 이 내 아들 기드온을 당신들이 살릴 수 있다라고 보느냐? 진짜 기드온을 위해서 싸우는 자가 내일 누구인지 알 수 있지 않을 것이냐? 그래서 만약에 바알과 아세라가 진짜 신이라면 우리 아들은 다음날 죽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살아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그 아버지 요아스가 해요. 그래서 기드온의 그 예명이 여룹바알이잖아요. 그게 바알의 단을 허물고 바알이 직접 그와 싸우게 되었다라는 말에서 유래가 되죠. 그러니까 누가 진짜냐라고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그 사람들에게 설득하고 얘기했던 거죠. 오늘 똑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가짜와 진짜를 구분하기 위해서예요. 세상은 진짜라고 우리를 속이죠. 그리고 그렇게 포장을 하죠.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가짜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이신 하나님께 의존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이 가말리엘이 했던 두 번째는 뭐냐면 결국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즉 그 모든 과정 중에 하나님이 개입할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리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사무엘상 14장에 보면 그 요나단이 무기든 소년과 단 두 명이 블레셋군과 이게 대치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이 무엇이간데 블레셋 군대를 치려고 해요. 근데 블레셋 군대는 600명 정도 됐다라고 성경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가 어떤 고백을 하냐면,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블레셋 군대가 이 요나단과 무기를 든 소년에게 우리가 너희에게 가겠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대로 전쟁하지 말고 전투하지 말고 그대로 올라가지 않을 거라고 얘기해요. 근데 만약에 너희들이 우리를 오라, 일로 찾아오라, 우리에게 올라오라 하면 그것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표징이라고 그런 고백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하나님의 사인을 구하는 기도를 해요. 오늘 이 아침에 어떤 기도를 우리가 할 것이냐? 하나님의 사인을 구하는 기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냥 맹목적인 기도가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 어떤 사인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선하다라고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제가 알 수 있도록 사인을 주세요. 저는 하나님의 사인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답답한 게 그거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뭐예요? 그럼 하나님 사인을 주세요. 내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오늘 그런 기도를 주님 앞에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말리엘이 당원들, 공회원들을 설득시키고 결국엔 그 제자들을 죽이고자 하는 것들을 결국 만약 이게 진짜면 당신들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자가 아닌가 라는 말에 유대 공회원들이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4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도들을 불러 결국엔 채찍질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죠. 사도들은 다른 거 아닙니다. 그냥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 그리스도가 참 메시아이신 것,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라는 것, 그분이 진짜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그들이 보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증인된 것으로 그냥 고백한 거, 가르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옥에 갇히죠. 근데 그 저녁에 천사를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해서, 주의 사자를 통해서 그 감옥이 열리는 은혜를 입죠.
그리고 강권해서 그 주의 사자가 성전 앞에서 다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죠. 그런데 다시 또 붙들려 오고 그리고 매질을 당해요. 오늘 하루의 일정 중에 나한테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천사가 옥문을 열어주고 나를 끌어주는 것까지는 이건 막 기가 막힌 스토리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시 그 자리로 가라는 거죠. 붙잡힌 자리로 가서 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매질까지 당해요. 신명기 25장에 보면 40대 이하로 매질을 하라라고 말씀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많이 때려야 40대. 근데 말이 쉽지. 예, 제자들은 채찍질 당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날을 뭐라 그러죠? 재수 없는 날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사도들은 이런 상황에 그들은 어떤 신앙 고백을 합니까? 우리 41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이 능욕은 이 모욕을 말하는 거죠. 근데 오늘 무엇을 기뻐하였는가? 제자들은 이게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이렇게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은 것을 기뻐한 거예요. 이 합당하다는 말은 결국 자격을 얻게 되다, 가치 있는 자로 불려지게 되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어린 애기한테 뭐 과일을, 그러니까 집에서 뭐 이렇게 뭔 가사일을 하시다가 아이들한테 뭘 부탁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수준에 따라서 부탁하시는 것이 틀리시죠. 애기에게는 뭘 부탁할 수가 없죠. 다 100% 다 줘야 되고, 애들이 어느 정도 성장하면 뭐 접시 같은 거나 수저나 젓가락 같은 걸 갖다 놓을 수도 있겠죠. 물컵을 갖고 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아이가 더 성장하면 이제는 과일 정도 깎는 것까지도 맡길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아이의 수준에 따라서 부모님은 가사일을 맡기는 것이 틀리듯이 이제 제자들이 무엇을 기뻐했는가? 결국엔 무슨 자격을 얻게 되는 거예요? 무엇이 가치 있는 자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가신 길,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 것들을 이제는 자신들도 동일하게 받는다는 거예요.
비록 채찍질을 맞고 사람들로부터 모욕을 받고 오해를 받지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는 이제는 그리스도와 동일한 수준으로 그렇게 내가 자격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즉 그리스도가 살아오신 모든 삶을 동일하게 살아가는 자로서의 자격을 얻게 됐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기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감옥에서 열려지는 기적과 같은 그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가 잘 되는 것들을 통해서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바라고 소망한 것이 열려져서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너무 얼굴이 화평스럽고 웃음이 차죠. 근데 정말 우리가 오늘 진짜 기뻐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나의 제자라, 나의 종이라 그렇게 자격을 얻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그리스도가 가신 그 길을 내가 동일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 합당한 신분을 얻게 된다는 것. 그 얘기는 결국 다 말해서 뭐예요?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찬송가 불렀죠? 십자가를 질 수 있겠냐고. 주님 아무한테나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아무한테나 그런 기도를 부탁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는데 우리의 기쁨의 그 근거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짜 기쁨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감히 주님이 가신 길을 동일하게 갈 수 있다는 것. 주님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고자 했던 것들을 주님이 행하셨던 것을 그대로 내가 살아내는 것. 그래서 도리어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제 그 자격을 얻게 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치 있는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하나님과 손잡을 수 있는 자로, 그렇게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뻐하시고 반응하시고, 그 기쁨이 오늘도 우리의 때로는 힘든 어려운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힘과 능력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